152쪽 묵상집 말씀 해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랍사게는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을 조롱합니다. 다른 나라의 신들도 앗수르의 손에서 못 벗어났는데 여호와가 너희를 구하겠느냐라며 사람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으려 합니다. 이 말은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의 마음을 흔들기 위한 교묘한 계략이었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 같은 랍사게의 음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그런다고 뭐가 달라져? 기도해도 소용없어 라며 믿음을 흔드는 생각과 말입니다. 이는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는 원수의 전략입니다. 원수의 음성에 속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랍사게의 음성이 들려올 때 히스기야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그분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 질문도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낙심하게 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랍사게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네, 우리 삶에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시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라고 하는 말보다 하나님 없다 그렇게 말하는 어떤 우리의 신앙을 부정하는 말과 또 시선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가 그런 불신하는 그런 시선과 또 생각 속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지킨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참된 왕이시다. 이 믿음을 우리가 붙잡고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의 어떤 불신과 또 공격에도 시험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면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끊임없이 우리를 낙심케 하는 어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말들, 또 랍사게와 같은 그런 말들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짓된 음성에 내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유다 민족들의 모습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해설 같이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열왕기하 18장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18장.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앗수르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궤계와 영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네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2,000마리를 주리라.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hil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람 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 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네 주와 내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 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이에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아멘. 네, 우리 말씀 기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산당을 제거하고 우상을 깨뜨렸습니다. 그는 조상 다윗처럼 여호와만 의지하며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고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제목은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내 마음속에 있는 죄의 산당을 제거하고 우상을 깨뜨리게 하소서. 주님만 의지하며 순종의 길을 가게 하소서. 아멘. 네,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35절 말씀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랍사게는 여호와도 예루살렘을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구해내지 못할 것이다 라며 하나님을 조롱했습니다. 또 항복하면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우물물을 마시게 해주겠다 라며 달콤한 말로 백성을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은 히스기야 명령대로 침묵했습니다.
함께 기도해야 될 제목은요, 두려움과 불신을 심으려는 원수의 거짓된 음성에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눈앞의 유익에 미혹되지 않게 하소서. 나의 구원자요 참 능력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신뢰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이 말씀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 믿음을 세워가게 하시고 또 눈앞에 있는 당장의 유익에 미혹되지 않고 우리를 향해서 거짓된 음성들에 우리의 신앙을 흔들리게 하는 어떤 불신의 그런 말들 앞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세워